비프 부르기뇽의 프랑스 레시피는 brown roux를 베이스로 하여 볶고 굽고 와인과 함께 끓여내는 오븐 조리까지 해야 하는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. 제대로 하려면 적어도 이 일에서 삼 일은 걸려야 완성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깊은 맛과 풍미 때문에 귀찮아도 만들 수밖에 없는 요리이기도 하죠. 그런데 만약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가 부르기뇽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당장 만들어 먹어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여러 시행착오 끝에 저만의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. 공유해드릴 테니 이번 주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부르기뇽의 환상의 맛에 빠져보세요. 그럼 Let's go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가치쿡. 고기는 이마트 미국산 소 생갈비입니다. 가격은 일 점 구 킬로그램에 삼만 칠천칠백삼십팔 원, 백 그램에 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한우 양지가 백 그램에 약 오천 원인 거에 대비하면 정말 가성비 갑이죠. 그것도 생갈비인데요. 그쵸? 일단 물에 담가 핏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총 십육 인분의 부르기뇽을 만들 수 있는 갈비양입니다. 냉동실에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 두겠습니다. 야채들은 냉장고에 남아있는 것들 총동원하세요. 대신 부르기뇽에서 중요한 향을 만들어줄 샐러리, 이건 꼭 반드시 정말 진짜로 세상이 무너져도 있어야 합니다. 야채는 대부분 큼직큼직하게 준비할게요. 마늘은 잘게 다질 필요 없어요. 샐러리는 대부분은 이렇게 잎사귀 부분은 슬슬 다져주세요. 파는 전부 다져주시고요. 양파 반 개는 이렇게 굵은 채 썰어주고 나머지는 사정없이 다집니다. 핏물 뺀 갈비를 흐르는 물에 한번 슬슬 헹구고 물을 끓이고 한번 삶아내서 불순물하고 잡냄새를 제거해 주겠습니다. 일 차로 삶은 갈비는 뼈 조각이나 표면에 묻은 불순물이 많기 때문에 꼼꼼히 씻어줄게요. 자세한 갈비 세척은 위 링크를 참고하세요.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갈비, 마늘, 파, 양파는 다진 것부터 넣어주고요. 샐러리도 잎사귀 다진 것부터 넣겠습니다. 바질가루, 월계수잎, 가람마살라 넣어줍니다. 가람마살라가 궁금하시면 위 영상 링크를 또 확인하시고요. 프랑스 본토 레시피는 원래 와인을 사용합니다. 오늘은 와인 대신 포도주스 사백 밀리리터, 소주 이백 밀리리터, 물 이 리터를 넣고 끓이겠습니다. 끓기 시작하면 감자하고 당근부터 넣고 뚜껑 닫고 삼십 분 중약불에서 끓여줄게요. 삼십 분이 끓은 후 나머지 야채 몽땅 넣고 홀토마토 이백사십 그램 붓고 가위로 잘라줍니다. 토마토가 감칠맛을 확 끌어올려 줄 거예요. 다시 끓기 시작하면 이십 분 중약불에서 뚜껑 닫고 끓여주겠습니다. 이때 감자가 부셔지는 것이 싫다면 미리 건져두세요. 와우, 대박! 향이, 향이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 위에 뜬 기름은 전부 제거해 줄게요. 버터 오십 그램은 꼭 갈비기름 제거 후에 넣어주세요. 전 이번에 버터 넣지 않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앤비 토로케로 하야시 두 박스 총 열여섯 덩이를 풀어주겠습니다. 다 풀었으면 양약불에 뚜껑 닫고 십 분간 뜸을 들이겠습니다. 완성!
와, 대박이죠? 이 자태를 보세요. 갈비가 와, 와. 접시에 잘 덜어내고 갈비 먹기 좋게 손질하고 이거 보세요. 와, 대박 대박. 음, 와, 와, 진짜 풍미가 저 세상 맛입니다. 정말 드셔보면 압니다. 무조건 밥 여러 공기 금방 없어질 거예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자님들과 미래 구독자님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새로운 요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